수고 많이 하셨고요. 예, 저와 또 다음에 주제 발표를, 어, 저희 주제가 민속무용 관련 또 수박춤 지역성 고찰 부분인데요. 예, 한성호 군수님 오셨습니다. 홍남기, 아, 흥남철수기념사업회 또 이사이시기도 하고요. 다음에 또 변진섭 박사님, 북한무형문화재 전승교육사로서 전 인천시 무형문화재 위원이시죠. 그 다음에 김진무 회장님 오셨습니다. 강천 마당놀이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보존회 대표이시고요. 다음 송준호 회장, 수고를 많이 해주시고 계시는데 대한수박협회 회장으로서 중국 용정항공영상직업대학 특임교수로 계십니다. 또 제갈덕주 박사님, 경북대학교 국문학 박사로서 전 대구대학교 연구교수님께서 주제 발표를 제 이어서 계속 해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주제 발표에 있어서 민속자치, 중국 길림성, 연면주, 황해도 개성 등에서 전승됐으며 전라남도 광주에 수박치기라고 하여 수박춤 동작을 했던 할머니, 뭐 지금 자꾸 하셨는데 그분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분은 중국 상해체육대학 박사였습니다. 북한 나진 태권도 성지에 관여했던 남종선은 북한에서 했던 수박 동작을 직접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길림성 최해봉은 자기가 본 수박에 대해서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문화부에서 이천육 년 중국 국가급 무형문화재 비물질 문화유산으로 등재 추진했던 함경남도 단천의 것은 중국 측에서는 전선 단절이 되었고, 흑룡강성 성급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조선족 격타무용 수박춤의 일종으로 예외가 되는데 여건상 정확한 내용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수박춤의 형태를 확인할 수 있는 것으로 기능자 김학천, 학현가 송창현, 오진환 외에도 남조선, 최해봉 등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최남선은 조선 상식풍 속에서 최영년은 해동직지에서 수박에 대해 기술을 하였으며 천구백 년 출생의 김태훈은 수박의 동작에 대해서 대담자를 가르치며 녹취를 남겼습니다. 문화재청 문화재 전문위원을 역임했던 이용희는 해방 이후 동대문 근처에서 목격한 수박, 수박에 대해 증언을 남겼고 그 형태가 대한태권협회 이용복 전 대한검도회 부회장, 검도 팔 단 김재일 선생에까지 알려졌습니다. 조선시대 함경남도 북청에 설치되었던 남병영 군부대, 남병영 관할의 당천 시대라는 주변 상황으로 이 기회가 전해질 수 있었던 것은 정조 때의 관찬사서 무예도 보통지 내건 권법, 수박의 별칭이죠. 당시 군영에서 행해졌고 함경남도 단천 등의 것, 수박, 수박춤, 수박치기 등은 군영에서 하던 것이 민간으로 흘러나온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연변대학교 무용학과 한용길 교수, 중국문화재 출신위원은 수박춤이 조선시대 수군들이 썼다고 중국 측에 알려졌다 했습니다. 함경남도 북청의 남병영을 지키는 남도백마 절도사는 함경남도 수군절도사를 당연직으로 겸직을 하였습니다. 수박 무예인데 함경남도 북청 출신 송창렬이 알려져 있습니다. 송옹은 일제강점기 부친을 따라서 일본 오사카 그리고 개성으로 이주하였고 개성 남문통에 살던 천일룡이라는 이에게 수박을 배웠습니다. 같은 지역의 대한체육회 초대장을 지낸 민관식 총재의 형인 민학식 선생이 정산도장을 했었고요. 민학식 선생은 일본 본토 강도간 유도가 육 단이었었고 유도 외에도 전 조선씨름대회에서 선수로 출전하는 등 한국 전래 세계 체기에도 관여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국내외 현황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면은 한국에서의 문화체육관광부 정통무예진흥법에 의해서 조사한 것을 살펴보면 수박, 씨름, 택견, 활쏘기 네 가지를 전성종목으로 발표, 대한체육회 텍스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국립태권도 박물관의 송창렬 사진과, 사진과 소개 패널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천십오 년 세계 태권도 연수원에서 태권도 정체성 확립을 위한 전통무예 연구에 송창렬 현장조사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천팔 년 문화재청의 국립문화재연구소장 현장조사 후에 보고서 생산을 수박춤에 가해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문화재청 국가무형문화재 지정대상 예비목록 수박춤의 무예적 부분 수박 문화재청에서 구두로 담당자가 얘기하고 있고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오십일 호 전통군용무예 내용 중에 검법에 대한 수박의 별칭으로서 서울시에서 세부 종목들을 인정한 것은 아니지만 유네스코 국가 국제무예센터 유네스코 카테고리 이에 보면 발간된 세계무예 보고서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무예 마스터십 위원회에서 발간한 세계무예도 보통지에 무예이자 춤으로 수록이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북오도청 주제 발표에 시연도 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북오도청 시연 및 이천이십삼 년 함경남도 문화기금 지원을 받아서 학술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다음에 북한에 대해서 살펴보면 유네스코 등재 세계기록유산 무예도보 통지 군사 군법에 보면은 수박춤의 무예적 구분, 수박의 별칭, 태권도의 기원으로 국제정보가 되어 있습니다. 평안도 자강도 발굴 수박춤은 공용작품화되며 연행성을 확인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수박과 유사했던 평안도 날파람은 고당 조만식 선색 이후 인적 전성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 나진 태권도 성지에 가능한 남조, 남선족 남종선은 이천십육 년 신청인과 중국 통정에서 대담하며 북한에서 전해진 수박을 시연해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무사춤 등에 접목해서 쓰이고 있으며 전성의 무용체계에 포함되어 안단무라는 이름으로 전해주고 있습니다. 북한에 이어서 중국을 잠깐 간단하게 그냥, 어, 불러드리겠습니다. 이천팔 년 백산시 무형문화재 지정, 수박춤, 수박무라고도 하게 되는데요. 이천십칠 년 산시성 성급문화 무형문화재 지정, 무예수박. 이천이십일 년 신평시 무형문화재로 추가 지정되어서 무예수박. 이천십삼 년 흑룡강성 격타무 수박춤의 일종인데 성급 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중국 조선족들에게도 수박과 수박춤 운행이 단절이 되었습니다. 백산시 지정 수박무는 전승인이 없고 흑룡강성 성급으로 지정된 격타무는 이름이 수박춤이 아닌 것으로 이미 변형된 관계라고 보이게 됩니다. 중국 길림성 출신 체육인 최해봉의 증언으로 근대까지도 수박이 아주 이주한 조선족에 행해졌음이 확인되지만 지금은 인멸된 것으로 보입니다. 신청이 송기송이 이천십칠 년 중국 연변대학교 체육학과와 학술회를 할 때 재발굴한 함경도 속제는 수박과 대동소이한 책이었고 자료는 이천십구 년 문화재청에 제출이 되었습니다. <laughs> 이상으로 제 발표를.